오늘도 아침부터 티비 삼매경인 주아씨.
주아, 입은 다물고 보면 안 돼? 입은 먼지 들어가겠어.
엄마 말을 참 잘 듣는 주아씨. 난간을 꼭 잡고 가는 주아씨. 역시 노래가 빠질 수 없는 주아씨.
비 와요, 안 와요? 오늘도 비 와요? 그렇구나. 걸어갈까요? 어, 춥다. 옷 좀 잠글까? 오세요.
주아의 흥을 단번에 깨버리는 엄마씨. 곳곳에 보이는 물웅덩이가 걱정되는 엄마씨.
제가 갑자기 바람이 분다. 조심해.
인도가 너무 좁아 불편한 엄마씨와 주아씨. 오늘따라 등원길이 멀게 느껴지는 엄마씨.
뭘
놀이터로 새려는 주아씨.
이쪽으로 가고 싶다고? 이쪽 길은 너무 멀지 않을까? 네.
오늘따라 더 더 더 등원길이 멀게 느껴지는 엄마씨. 뭔가 알 수 없는 표정의 주아씨.
아, 다 젖었잖아.
물웅덩이를 제대로 밟은 주아씨.
어떡해. 혹시 걸으면 어떡해.
아, 더 심했잖아.
주아야. 네. 다음부터는 바닥 잘 보고 걸어, 알았지? 비 오는 날은 바닥에 이렇게 물 웅덩이들이 엄청나게 많으니까 조심조심 하세요. 예, 대답해보세요. 엄마 보고 대답해보세요. 바닥 잘 보고 걸을 거죠?